귀엽지? 어린애 징계지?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요괴메달 4장 바들바들 트러블 요괴 대집합 반다이 메달을 하나씩 공개하고 있는데요. 오늘 보여드릴 건 코에피 113번 요괴입니다. 자, 나와라. 불쾌족이고요. 필살기는 코피 bomber 라고 되어 있는데 사이즈는 176cm인데요. 겉모습 그대로 코피 요괴라고 합니다. 빙이 되면 코피가 멈추지 않는다고 그러는데 평범한 것 같지만 굉장히 무서운 요괴라고 되어 있어가지고요. 실제로 이런 병도 있죠. 피가 한번 나게 되면 멈추지 않아가지고 아주 큰 위험이 되는 그런 병이 있는데, 자, 이런 요괴는 이 세상에서 사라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여러분도 아프지 마시고, 너무 장난 심하게 쳐서 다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요괴 메달 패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 보시고요. 독특하게 일자가 있는 것도 있네요. 자, QR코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등록해 놓으시고 포인트 쌓아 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코에피 소환! 코에피, 코피, 코에피인데 그냥 코피 같은 느낌 들기도 하고요. 자, 1번 거에서 소환해 보도록 할까요? 1번 반소환! 왜 반항하는 거니? 뭐야? 뭔 소리야? 뭐 발로링 그런 것 같은데 뭐 컬러링 같은 느낌도 들고요. 예, 이런 요괴인데요. 참고해 보시고요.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하시고요. 건강이 최고죠. 물론 근데 말은 건강이라고 하지만 또 건강 안 하면 또 가장 제 생각나는 게 건강이더라고요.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특히 이제 부모님들이나 친구나 주변 사람들 너무 건강 신경 안 쓰시면 옆에서 가끔 잔소리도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해 보시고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멋진 하루 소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